회의의자를 구입하실 때는요, 이 수납 공간을 생각하셔야 되겠죠. 그 디자인도 좀 봐야 되고요. 가격도 생각하셔야 됩니다. 보통 회의의자는 뭐 적게는 4개, 많게는 수십 개가 필요하잖아요. 권해드리겠습니다. 장수 접이식 이 회의용 의자는요, 기능과 디자인, 공간까지 생각했어요. 우선 보시기에 예쁘잖아요. 메쉬입니다. 상당히 통풍이 잘 돼서 보기에도 시원해 보이지 않습니까? 하지만 기능도 생각했어요. 허리 부분을 받쳤습니다. 옆에서 보시면 요추를 생각을 했어요. 플라스틱으로 메쉬 부분일 때 밀리지 않을까. 근데 이 부분도 약간 조절이 됩니다. 그래서 허리의 높낮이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게 구성이 돼 있고요. 또 손잡이도 참 예쁘게 돼 있죠. 자, 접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간편하게 접힙니다. 그래서 착착착착착 접으면 좁은 공간에 많은 의자를 수납할 수 있겠죠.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. 이동할 때도 너무 좋겠죠. 그래서 접어놓고서 한 사람이 10개씩 쭈르륵 밀었다가 쭈르륵 나왔다 할 수 있겠어요. 제가 앉아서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편안한데요. 바닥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오염에 강하고요. 그리고 메쉬 재질이기 때문에 통풍이 잘 돼서 참 좋고요. 하지만 또 옆부분 보시면 또 메쉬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옆 디자인까지도 생각을 했어요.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살아있어요. 어떠십니까? 회의의자, 장수, 접이식 회의의자 권해드리겠습니다.